지금까지 새말에 대해서 배워봤다. 자, 반장.
네, 현재 차렷. 경례. 감사합니다.
다녀왔습니다. 엄마, 저거 뭐예요?
아, 그거? 고물상에서 마음에 들길래 하나 샀어. 안녕, 많이 당황스럽지? 여기는 새마을 기억의 벽이야. 여기선 내 말을 들어야 돼. 만약 내 말을 듣지 않는다면 너는 이 시간에 영원히 갇힐 거야.
아니, 잠깐!
그럼 3시의 미션. 지금 기억의 벽 앞에 있는 동상들이 보이지? 이 동상들이 의미하고 있는 세 가지의 새마을 정신 중 한 개는 무엇일까? 한번 맞춰봐. 그럼 시작!
4명 이상의 사람이 힘을 합쳐 함께 일을 하고 있으니 협동이 아닐까?
딩동댕동. 령아, 나가서 두부 한 번만 사와주라.
네. 그게 뭐였지?
이제는 익숙하지 않아? 여기는 신가역이야. 그럼 6시의 미션! 이번 미션은 박정희 전 대통령이 선정한 새마을의 날은 과연 몇 월 며칠일까? 이번에도 화이팅! 시작!
아, 이거 학교에서 배웠었는데. 4월 22일. 5, 4, 3, 2, 1.
오, 이제는 시간도 척척 맞추고 대단한데? 마지막 9시의 미션. 마지막 미션은 인물을 맞춰야 돼. 이 인물은 새마을 운동을 추진한 인물이야. 과연 누굴까? 마지막까지 화이팅!
정답! 박정희 전 대통령.
지금까지 새말에 대해서 배워봤다. 자, 반장.
네, 현재 차렷! 경례.
뭐야, 다 꿈이었어?
감사합니다.